왜 세 개만 나오는 이유가 뭐야, 이게? 세 개만 li가 있으니까 인 거잖아요. 그러면 B1 해. B1. 그럼 얘를 이제 다른 식으로 표현할 수는 없을까? li가 꼭 세 개 있어야 되나? 그지? li 세 개 쓸 필요 없잖아요. 이만큼 복사에다가 li는 하나만 남길 거야, 이렇게. 아, 위에다 쌓자. 이렇게 하자. 그러면 뭐야, 여기서 뭐 해야 돼? li를 세 번 그려야 되니까 for문 쓰면 되는 거잖아. i는 0부터 하고 뭐 하면 돼? 일단 3개. 여기까지만 해보자. 0부터 3개 i 플러스 플러스. 얘를 여기까지 해줘야 되는 거지. 이만큼을 반복해야 되는 거죠. 그럼 0, 1, 2 해가지고 3번 할 거니까. 그러면 이 안에서 뭐 하면 돼? 0 대신에 i? i 그냥 써도 되지 않을까? 왜냐면 얘도 지금 자바 문법이니까. 얘 i고, 이거 i고, 이거 i고, 이거 i면 뭐가 돼? 똑같이 나오네. 그죠? 0번, 1번, 2번 해가지고 똑같이 나와. 지금 같은 걸 하는 건데 다른 방식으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또 이거 말고는 또 뭐 있는데? 한 번. 보면 현재 나한테는 글이 스캇? 왜 스캇으로 돼 있지? 이거지? 아, 뭐야 이거? 글이 뭐 다섯 개 있대. 그래도 세 개만 나오잖아요. 전부 다 세 개만 나온단 말이야. 그럼 범위를 애초에 이렇게 잡지 말고 어떻게 하면 돼? 사이즈 하면 되잖아요. 이거. article rows가 뭐야? 리스트니까. 이거 사이즈 하면 뭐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가져오겠네, 이렇게. 맞죠? 그럼 이게 다야? 4번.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쓰면 article row 점으로 바뀌겠네. 이렇게. get article row, row라고 rows 말고. 그러면 뭐야, 이거? 이거 그냥 for each 아니야? 이거 문법 알아요, 몰라요? 근데 왜 안 써, 이거? 지금 역순이고 뭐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어차피 내가 여기서 정렬하면 되거든. 가져올 때. 여기서 보여주는 순서 뭐 0부터 하지 뭐 사이즈 마이너스 1부터 하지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야. 애초에 가져올 때 나는 order by에서 가져오면 되니까. 이 중에서 한 가지 방법이 더 추가됐다? 그럼 사실 못한 거예요, 이거. 두 가지 이상으로 풀었어야 돼요. 얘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잖아. LI만 3개 박혀 있으면 3개만 할 수 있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LI를 여러 번 해야 돼. 여러 번 해야 되면 반복문이지. 반복문의 종류 아는 것만 해도 지금 while문도 썼을 수도 있을 거잖아요, 여기서. for문으로만 해결을 했지만 범위 설정 이렇게 해놓고 또 얘도 지금 결국에는 리스트를 순회하는 거기 때문에 for each를 쓸 수가 있었다고. 기본 문법이잖아요, 이거. 이런 거 이제 막 써먹으셔야 돼요. 언제까지고 이걸 뭐 0부터 뭐 2까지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안 돼. 지금은 그럴 때 아니에요. 반복문을 활용한 리스트 구현.